다니엘서 5장은 느부갓네살의 왕을 하나님이 겸손하게 낮추신 후에 30년 지난 다음의 이야기예요. 느부갓네살의 신앙은요, 전수되지 못했고 그의 아들은 3년 만에 암살당합니다. 이후로 4명의 바벨론 왕이 세워지고 마침내 BC 539년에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 쳐들어와서 이 바벨론은 역사 속에서 사라지죠. 본문에 나오는 벨사살 왕은 바벨론 마지막 왕입니다. 우리는 바벨론의 몰락과 다니엘이 페르시아에서도 활약하는 것을 보면서 다니엘서가 기록된 두 가지 목적을 상기해 볼 수 있어요. 모든 권력은, 그 힘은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무너뜨리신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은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오랫동안 순종해온 자들을 지키시고 사용하셔서 그분의 뜻을 마침내 이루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위대한 힘은 한 방향으로 오래 순종했는데 그것이 하나님 보실 때 올바라야 합니다. 오늘은 힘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기 원합니다. 힘이 뭘까요? 제가 사전에 찾아보니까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나 역량, 그렇게 나오죠. 물론 힘이란 단순히 물리적인 힘만 아니라 외부에 미치는 영향력, 또 매력, 권력 이런 것도 있겠죠. 그래서 힘이 있다는 이미지는 신체 조건이 좋고 남보다 잘하고 자신감이 넘치는, 언제든 필요한 곳에 돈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이미지들이 있어요. 그런 게 힘이죠. 우리는 그런 힘을 가진 사람들을 동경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려고 하죠. 힘을 원하니까요. 그런데 그 사람이 심각한 알코올 중독자라면요, 약물에 중독된 로이더라면요, 세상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은 영향력이 있지만 재정적인 비리가 있고 외도하는 이성이 따로 있고 그 가족은 비명을 지르고 있거나 혹은 앞으로 터질 문제만 남았다면요. 성경은 우리가 왜곡된 자기 사랑에 중독되어 있는 자들이란 것을 밝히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한대요. 자기를 사랑해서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고 무정하고 정의 없는 거죠. 원통함을 풀지 않고 모함하고 다른 사람들을 절제하지 못하고 사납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배신하고 조급하고 자만하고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교회를 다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너가 돌아서라.
자기 사랑에 중독되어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이와 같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는요, 우리의 내면의 힘을 길러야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외부의 건강한 힘을 의지해야 되는 때입니다. 빅터 쿨리진 교수의 설명을 들어보죠. 성공적인 알코올 중독자들을 위한 재활 프로그램을 보면 사람이 중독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위대한 힘에 대한 의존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알 수 있는데 이것이 시사하는 바는 중독자는 외부에서 도움이 임하기 전까지 자신의 속박으로부터 자신을 돌이킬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외부의 힘을 의존해야 되죠? 우리가 타락한, 중독되어 있는, 자기 사랑에 중독되어 있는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는 힘에 대해서 세 가지 측면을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먼저 사람의 모든 힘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져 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느부갓네살과 벨사살 왕의 공통점은요, 두 사람 다 자신이 가진 모든 힘이 자기가 잘난 덕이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이를 벌하셔서 낮추셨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사기를 생각해 보면요, 삼손이 가진 힘은 삼손이 스스로 개발한 능력이 아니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죠. 우리는 신체 건강하게 태어났는데 아무런 노력도 기여한 바가 없죠. 내가 신체 건강하게 태어난 것에 내가 기여한 바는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어떤 집에 태어났는데 기여한 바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두뇌가, 내가 어떤 가능성, 어떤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 것은 내가 기여한 바가 없어요. 하나님 주신 선물이죠. 하나님이 결정하셨습니다. 벨사살의 아버지 나보니두스는 한 비문에 자기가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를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나는 아무도 없는 외아들 나보니두스입니다. 내 마음속에는 왕권에 대한 생각이 없었습니다. 자기는 왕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왕이 돼버렸어요. 자기가 선택한 게 아니에요. 그냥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 9장 10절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말합니다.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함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없었다면 존재할 수 없었던 인생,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살아가는 인생인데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아요. 그래서 주신 것을 내 마음대로 사용하고 싶어하죠. 벨사살은 그런 우리들을 대표합니다. 본문 1절에 보면요, 벨사살이 대규모의 연회를 열었어요. 파티를. 나라의 귀족들을 1000명이나 불렀습니다. 보통 이런 연회는요, 왕의 힘과 권세를 자랑하기 위해서, 자기의 힘을 공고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연회를 보통 열 때 어떻게 하냐면, 왕은 그 몇 명의 초대 손님, 귀중한 손님들과 함께 별궁으로 들어가서 별도의 이제 공간에서 시간을 갖죠.
그런데 오늘 벨사살은 이 1000명 앞에서, 귀족들이 보는 앞에서 술을 들이킵니다. 그는 흥에 겨워서 점점 더 과장된 행동을 해요. 오래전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그 성전에서 가지고 왔던 성전의 기구들, 금과 은으로 된 그릇들을 가져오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귀족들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고대 모든 신전들이 그렇지만 이스라엘 성전 역시 하나님이 그 지상에 거하시는 성전, 지상에 거하시는 공간의 상징이에요. 성전은. 그런데 마찬가지로 성전의 기구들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죠. 근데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와서 농락하는 거죠. 내가 예루살렘을 정복한 느부갓네살보다 더 위대하다. 그는 이것을 건들지 못했지만 난 이것을 술을 마셔. 이 연회에서 한껏 드러난 것은요, 과시예요. 한 신학자는 이를 가리켜서 왕이 허세를 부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허세란 알맹이가 없는 과시죠. 그는 왜 허세를 부렸을까요? 그가 사실 진짜 왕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그의 아버지 나보니두스가 그를 대리인으로 세워서 섭정한 거예요. 나보니두스가 왕으로 다스리고 있던 때에 그 아버지가 왕이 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아들에게 일을 맡겨놓고 자기가 뒤에서 조종한 거죠. 이 벨사살은 자기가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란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연회에서 한껏 드러난 가시는 그의 컴플렉스를 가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람들이 허세를 드러낼 때는 자기의 컴플렉스를 가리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어요. 이처럼 허세는 영혼의 빈곤함을 드러내 보입니다. 그런데 그가 은혜를 아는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행동과 결과는 달라졌을 겁니다. 그가 자신이 왕이 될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그 기회를 인정했다고 한다면요, 그는 이 기회를 가지고 내 자격이 아니기 때문에 낮은 자를 돌아보고 가난한 자를 궁핍하는 자들을 채워주면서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돌보라는 부르심으로 받고 살아갔을 겁니다. 여러분, 모든 왕은, 이 땅의 모든 왕은 왕이 될 자격이 없지만 왕이 되어서 하나님이 그 자리에 앉히셨죠. 왜요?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그 가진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라고 그러고 주신 거예요. 거기에 권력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자기 안에, 자기 만족 안에 머무를 때, 그 주신 힘을 가지고 자기 만족을 위해 사용할 때 그 결과는 늘 역사적으로 좋지 않았어요.
배신을 당한다든지 탄핵을 당한다든지 참수를 당한다든지, 그렇죠? 역사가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낮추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5절을 보면요, 원문으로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갑자기 란 말로 시작해요. 갑자기. 개역개정 성경에는 그때라고 번역했지만 갑자기 사람의 손가락들이 그때 나타난 겁니다. 그가 허세를 잔뜩 부리고 있을 때, 하나님을 농락하면서 내가 최고라고 말할 때 갑자기 하나님의 손가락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벽에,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그 글자를 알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5장 6절 보죠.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여기서 널쩍다리가 녹는 듯하고 라는 뜻은 그가 왕이 소변을 봤다는 표현이에요. 왕이 두려운 나머지 바지에 실례를 해버렸습니다. 그걸 우회해서 써놓은 거죠. 그는 자신의 손님들 앞에서 무릎을 부딪혀 떨면서 소변을 봐버렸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실체예요. 우리가 아무리 자신감이 있고 우리가 아무리 허세를 부려도 여러분 진짜 눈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다면 그분 앞에서 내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삶들이 두렵지 않겠습니까? 무섭지 않겠습니까? 그분 앞에서 조금 더 두렵지 않을 것 같다고 느낀다고 한다면요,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이 상상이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어떤 분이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J.C. 라일이 거룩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좀 긴 내용을 제가 줄였는데 많아요. 그래서 하지만 좀 다 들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막은 없어요. 신앙이 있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세속적이고 불경건한 이유는 그들에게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세처럼 살고자 하는 생각을 한순간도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름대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속임수, 시간의 부족함, 피치 못할 상황, 삶의 염려와 걱정, 어려운 시험, 강한 욕망, 나쁜 친구 등을 핑계댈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들이 믿지 않는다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모든 핑계를 잠재울 한마디는 이들에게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 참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 말할 것 없이 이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기록하신 성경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이 말씀의 근거에서 행동하지 않습니다. 지옥을 실제적으로 믿지 않기 때문에 지옥으로부터 도망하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천국도 믿지 않기 때문에 천국을 추구하지도 않습니다. 죄책 같은 것도 믿지 않기 때문에 죄로부터 벗어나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분을 신뢰하지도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모험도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십자가도 없고 심판도 없고 부활도 없다고 믿기 때문에 영원한 삶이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얘기해봤자 아, 그런 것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은 그들이 알아야 할 만큼 알지 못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들을 보면서 가장 유감스러운 것은 자기가 정말 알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벨사살 왕은 자신의 선왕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왕의 자리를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나 그는 들은 내용에 동의하지도 않았고 알고 있는 대로 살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정보대로 정말 동의하고 정말 그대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둘째로 사람의 참된 힘은요, 자기의 낮음을 알고 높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자기의 낮음을 알고 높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 우리의 참된 힘이 있습니다. 벨사살은 그 벽에 새겨진 글자를 해석할 사람을 불이 나게 찾았어요. 그것은 자음으로만 이루어진 글자였기 때문에 모음기호가 빠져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띄어쓰기를 하느냐에 따라 어떻게 모음기호를 붙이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는 거예요. 해석하기 너무 어려운 거죠. 왕궁의 어떠한 사람도 그것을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이 선왕 느부갓네살의 아내로 보이는 왕비가 나타납니다. 그녀가 이제서 등장했다는 건 그녀가 그 파티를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느부갓네살 같은 신앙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녀가 이 상황에서 등장해서 자기 남편을 통해서 알게 됐던 다니엘을 추천합니다. 그녀가 다니엘을 바벨론식 이름이 아니라 다니엘로 불렀던 것은 최소한 그녀가 다니엘의 신앙과 정체성을 존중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더 나아가면 그녀가 아마 다니엘의 신앙을 함께 공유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녀는 왕의 연회를 참석하지 않고 있었으니까요. 자, 다니엘은 이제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타나서 왕이 포상한다는 유혹도 물리치고 할 말을 합니다. 그가 선왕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권력의 의미를 알았음에도 모른 척했다라고 말합니다. 5장 22절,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여기서 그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실제 친아들이라는 표현이 아니라 그의 그 위대한 조상들을 표현하는 거예요. 선왕들을 표현하는 겁니다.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셨고, 이것을 알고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셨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하늘의 하나님보다 높이며 만든 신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호흡, 자기의 생명을 자기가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거죠. 자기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니라.
이것을 다 알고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많이 들어왔지만 그것을 다 알고도 자기 마음을 아직도 낮추지 아니하고, 김근주 교수는 우리가 자기의 마음을 높게 할 때 우상숭배에 빠진다고 말해요. 무엇을 숭배하죠? 자기를 숭배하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것은요, 자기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를 숭배하고 있음을 만천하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를 숭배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건, 자기를 칭찬하기를 좋아하는 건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높이기를 좋아하는 거죠. 나를 숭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겸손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내가 드러나는 것을 싫어합니다. 다니엘이 20절에서 벨사살의 문제를 드러내기 위해 느부갓네살을 표현한 얘기를 들어보십시오. 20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해서 교만을 행함으로 하나님이 그의 왕위를 폐한 바 되고 그의 영광을 빼앗으셨다. 마음이 높아지고 뜻이 완악해지고, 여기서 완악하다라는 말은 강해지다는 뜻이에요. 자기의 생각을 누구보다 가장 옳다고 확신한 상태, 그게 교만한 상태죠. 반면 겸손은 무엇입니까? 나는 쓸모가 없어, 이런 게 겸손이 아니에요. 겸손이란 건 하나님만이 옳으시고 나는 틀릴 수 있다는 거죠. 그분만이 내 삶의 중심이고 전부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이 벨사살을 가리켜서 이렇게 평합니다. 대단한 성취를 이루고 그렇게 엄청난 업적을 거두니 그는 견고해져 버렸다. 달리 말해 그 무엇으로도 그를 설득할 수가 없고 그는 다른 누구의 말에도 귀를 기울이지 않게 되어버렸다. 세상에서 나름 어느 정도 성취하고 성공했다는 사람들에게서 발견되는 견고함 역시 이 완악함과 종이 한 장 차이다. 내가 잘 나가니까, 내가 잘 나가게 돼버렸으니까 이제는 다른 사람들 말이 안 들리는 거예요. 내 신념이 확고해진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알겠어. 하지만 나는 내 신념대로 살 거야. 내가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지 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경험치와 내 판단을 더 신뢰하는 거예요. 나를 숭배하니까요. 어떤 커다란 결정을 내릴 때 여러분들은 어떤 기준으로 결정을 내리십니까? 어떤 문제 앞에 섰을 때 여러분들 누구를 찾아가십니까? 누구에게 구하십니까? 내가 하나님께 먼저 나가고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있다면, 말씀 앞에 서고 있다면 여러분들 하나님을 의존하는 사람이 분명 맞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다른 무엇을 더 많이 의존하고 있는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것이 여러분의 하나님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과장과 허세는요, 허황되고 무익한 것들에 대한 찬양으로 이어져요. 느부갓네살이 자신이 건축한 도시를 보면서 자아도취했습니다. 벨사살이 연회장에서 하나님을 모욕한 다음에 자기들이 섬기는 금과 은으로 만든 신을 찬양합니다. 다니엘서 5장 4절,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금과 은과 구리와 쇠와 나무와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만든 거예요. 사람이 만든 거. 사람이 만든 것을 알고 있음에도 모른 척 그것을 숭배하죠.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의 관심과 열정이 쏠려 있는 대상들 있잖아요. 우리도 거기에 생명이 없는 것을 압니다. 뭐 취업에 목숨 걸고 할 때, 예를 들어서 무엇이든 뭐 대학이든 뭐 취업이든 아니면 예쁜 자매든 거기에 내 영원한 생명이 없다는 것을 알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에 목숨을 걸고 지키려고 하는 것은, 목표로 삼고 있는 것은 왜 그럴까요? 하나님보다 그게 더 존재가 커 보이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왜 우선순위에서 밀려날까요? 왜 그렇게 할까요? 하나님이 그것보다 능력이 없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더 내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보다 우선순위에 밀려나는 거죠. 사실 이것은 불신앙이죠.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지키고 싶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경배합니다. 여러분들은 삶 속에서 무엇을 자랑하십니까? 자신이 찬양하길 좋아하고 자신이 자랑하길 좋아하는 것을 보면 여러분들의 대상, 섬기는 우상을 발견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무엇을 숭배하십니까? 무엇을 노래하길 좋아하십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을 지키고 계십니까? 전에 한 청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청년부가 힘든 것은 청년들이 모이면 예수님 얘기를 하기도 시간이 모자른데 온갖 세속적인 자랑과 얘기만 경쟁적으로 늘어놓다가 허무하게 헤어지는 일이 많아서요. 그러면서 의미심장한 얘기를 들어 했어요. 왜 그런가 생각해봤는데 우리 안에 나눌 예수님이 없어서요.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안에 나눌 예수님이 없으니까 다른 것 자랑하고 다른 것 얘기하고 있고 다른 시간들로 다 채워져 있다는 거죠. 올해 GBS를 개편했습니다. 여러분들의 GBS의 나눔 속에 우리 주님이 주인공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니엘이 보니까 그 말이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표현이었어요. 이것은 명사로 읽을 때는 중량과 측량을 의미합니다. 어떤 단위를 말해요. 뭐 킬로그램, 그램 이런 거죠. 그런데 동사로 읽으면 이런 뜻이에요. 세어보았다, 무게를 달아보았다, 그리고 나뉘어졌다. 세어보았다, 달아보았다, 나뉘어졌다. 다니엘은 이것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왕의 나라의 시대를 하나님께서 세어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저울에 달아보셨습니다. 그런 왕께 부족함이 보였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왕은 너무나 가벼웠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나라는 나눠지게 됩니다. 벨사살의 인생은 세상에서 가장 화려한 자리, 주목받는 자리였을지 몰라도 하나님 보실 때는 한없이 가벼운 것이었어요. 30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날 밤 페르시아가 쳐들어와서 바벨론이 함락됐습니다. 영원히 역사 속에 사라져버렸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왕의 자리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의 것으로 주장하며 자기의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은 그 권한을 빼앗으셨습니다. 신학자 크리스토퍼 라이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권력과 영광은 하나님의 선물이었다. 하지만 그가 이 사실을 인정하기를 거부했기에 그 선물 자체가 그의 몰락이 되어버렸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재능과 능력은, 기회는, 시간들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우리가 인정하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게 내 마음대로 내 욕망을 채우는 대로 사용했을 때, 나를 자랑하기를 기뻐했을 때 그것은 우리의 몰락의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론을 맺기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위대함은요, 자기의 낮음을 알고 주님의 힘을 의지하는 삶에 있어요. 물론 쉬운 일이 아니죠. 이런 성품이 금방 본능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 억울한 일을 만나거나 저를 좀 무례하게 혹은 함부로 대하는 경우들을 만날 때 이렇게 쑥 올라와요. 쑥 올라와요. 저도. 그런데 저는 압니다. 제 감정과 별개로 진리가 말하고 있는 것은 내가 형편없는 존재고, 그리고 참된 진리는 하나님께 있다고요. 틀린 건 나고 하나님은 옳으시다고요. 그래서 따로 기도 시간을 만들며 고백해요. 하나님, 저의 연약함이 저 사람의 연약함보다 분명히 클 겁니다.
하나님, 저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판단이 옳으신 게 분명할 겁니다. 확실합니다. 그래서 제 감정대로 살지 않고 진리가 말하는 대로 말하는 것을 의지해서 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언젠간 성품이 결국 변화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한 말을 들어보십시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 보배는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람이라. 여러분, 우리가 질그릇이에요. 보배를 담을 수 없는 낡고 더러운 질그릇입니다. 근데 보배를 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담았는데 이는 심히 큰 능력은 누구에게 있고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능력은 우리에게 없어요. 우리에게 무슨 선한 것이 있습니까? 무슨 선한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뭐가 그렇게 잘나가지고, 뭐가 그렇게 떳떳해가지고. 여러분, 우리는 자신이 보잘것없는 질그릇에 불과한 것을 인정해야 돼요. 다니엘도 질그릇이었습니다. 상황도 최악으로 안 좋은 질그릇이었어요. 그런데 질그릇을 인정하고 자기 삶 속에 보배 되신 하나님을 담은 거예요. 난 질그릇인데, 질그릇 아니라고 나 황금 그릇이라고 막 자랑하고 그런 게 아니라, 꾸며낸 게 아니라 전 질그릇입니다. 제 삶 속에 하나님이 보배 되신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견디기 힘든 그 상황도 힘차게 헤쳐나간 거예요. 누구의 힘으로요? 질그릇에 담긴 보배의 힘으로요. 하나님의 능력으로요. 여러분, 우리 공동체 황금 그릇입니까? 질그릇이에요. 깨진 질그릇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황금 그릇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구원받아야 될 백성들이 모이는 곳이고 구원받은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깨진 질그릇이죠. 왜 우리 교회는 깨진 질그릇이냐고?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하니까요. 근데 여러분들도 깨진 질그릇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여기에 보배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주셨어요. 왜요? 능력의 심히 큼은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수련회가 다음 주에 다가왔습니다. 감사하게도 교회 밖에서도 2명이나 지원을 해줬고요. 계속 신청이 들어오고 있어요. 스태프까지 포함해서 지금 32명이 금요일에 가평으로 갑니다. 아직 결정을 못한 친구들 있다면 이 질그릇 같은 인생에 능력이 되시는 분을 사모하면서 신청해 보시기 바라요. 우리 인생에 여러분 많은 고민이 있죠. 회의감이 있죠. 삶을 어떻게 사는 것이 맞는 것인가? 계속 이렇게 살아도 되는가? 답답함이 있죠.
나름 방법을 찾아서 살아보고 있는데 행복하지 않고 문제는 계속 발생합니다. 원했던 일을 이뤘는데도 더 힘들어요. 그게 인생이에요. 그것만 얻으면 내가 정말 행복해질 줄 알았는데 더 힘들어졌어요. 그게 인생이에요. 제가 개척교회 하다가 기쁨이되는교회 왔을 때 오면 <laughs> 모든 문제가 떠나갈 줄 알았어. 근데 오니까 문제가 2배 이상이 많아졌어. 내 연약함은 2배 이상으로 발견되고. 왜 그럴까요? 능력의 심히 큼이 내게 있지 아니함을 알고 하나님께 있음을 저에게 알려주려고 하나님 하시는 것 같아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목표가 지금 코앞인데도 괜찮을까 불안하죠. 폭풍 전야와 같은 내일이 어떻게 될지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혹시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도 삶이 갈수록 힘이 들어지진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완성은요, 하나님을 의존할 필요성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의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의존의 상태가 구원이에요. 삶이 힘들죠? 삶이 좀 바뀌기 우리 원하십니까? 무언가 잘못되셨습니까? 하나님을 지금 의존하라는 부르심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있는 순간들인 거예요. 그 힘을 의존할 때 그분은 우리에게 먼저 기쁨이 되어주시고요, 힘이 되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 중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나의 힘이 아니라 주님의 그 위대한 힘을 의지하고 일어서는 아름다운 인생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